여러분.
나니야 그래 잘하고 있어 지금. 나니 쓸걸?
라이벌 해볼 거예요 오늘.
아니 나니 쓸걸.
어디지? 2대1 하자고.
어떻게 안
오케이. 친구들이랑 동맹했습니다.
나니 쓸거가 지금 반했어.
좀 시끄러운 거 이해해주세요. 아, 진짜요? 진짜 조용히 할 거야. 오늘 이거 못 깨면 죽음입니다.
나니 쓸거리 날 괴롭혀. 나니 쓸걸 죽여. 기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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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회. 미안해.
1대1 하실 사람을 구합니다. 호이자. 1대1
야, 니 돈 많이
사람이 없네요. 타워하러 갈 거예요 그러면.
아야 이거 살 수 있어. 이거 니 갖고 싶잖아.
금모타로 쌍봉하게 깨볼게요.
맨 끝에 있는 캔디.
쌍봉하게.
뭐가?
어급을 총총총총총총총총총.
아니 뭔 소리야? 캔디 아니면 지구잖아. 아니 바본가. 제일 좋은 게 캔디잖아.
피 달았어요. 에바예요.
캔디 쓸걸? 나니
점프가 안 돼요. 점프가 너무 안 돼가지고 핸드폰을 하는 거라서 점프가 사실 안 돼요.
나도 나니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캡처가 갑자기 돼가지고 캡처 좀 끌게요.
아니 나니 쓸거 없어?
울죠.
나니 없어?
총총총총총.
나니 쓸거 내가 가지고.
언니를 따라가요.
나니 쓸거 어디 갔노?
하지만 나로는 언니를 좋아해요.
어디 갔어? 나니가 없어. 나니 쓸걸? 나니 쓸걸?
아니, 동생이랑 제 친구, 남자친구, 남자, 제 아는 남자의 친구는 브롤스타즈 하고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.
아닌데? 아니야.
혼자 찍는 건데도 엄청 시끄러워요.
아니 죽여야 된다고?
아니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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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나니 나니 쓸거를 자기 자신을 죽여야 한다고? 아니 진짜 그건 맛있게 아니야. 야 이렇게 야 아빠 다리.
금모타 깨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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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, 오짜.
아니 애들 죽여가라고.
죄송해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. 오랑우탄 소리 좀 주의. 뭐를 먼저 말해드릴게요. 오,
나니 쓸거 들어가자. 우리 나니띠. 나니.
오깍깍깍.
할 수 있지? 나니!
이나니. 내일은 라이벌이랑 금모탄 깨면 내일 금모탄랑 학교분 라이벌 타워랑 총 5개를 할 겁니다. 내일에. 일단 2개는 말해드리고요. 하나는 비밀입니다.
우씨.
야, 니 다시 죽어. 야, 니 왜 여기 있냐고. 난 있을걸 몬터. 아이고, 죽여버려.
여기서 워러버스 좀 핫성 끝나게 날려주시고요.
아이고, 오케이. 난 있을걸.
이렇게 지난 길이니까
가자, 난 있을걸. 들어가자. 나니 나니.
좋았어요.
나이스. 난 있을걸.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. 나는 차가 피하고 오빠는 최고 출신해.
안돼 안돼.
예?
우리 젤기 반둥이.
가. 아니 뭐해? 아니 하라. 아니 다시 하라 했는데. 아 덥다. 이렇게 하자.
오늘 첫영상 신입인 첫영상이거든요.
야, 니 죽으면 돼 이제.
좀
죽으면 오빠 해결 못하겠다.
못한다는 건 이해해주고요. 이해해주세요. 그리고 떡상 많이 한 애들라도 떡상을 해보고 싶으니까 좋아요랑 조회수 많이 눌러주세요.
나니 스커트가 나니 파워. 나니 파워 하셨겠냐? 야, 공야 다 죽었는데. 야, 니 먼저 죽어봐.
구독이랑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빨리 와봐. 코드한테 한번 죽어봐봐. 코드.
람, 이, 랑, 이.
나니 스.
저는 실버 버튼 소원이거든요.
예?
가 아니라 제 캐릭터가 실버로 바뀌면 좋겠어요.
나니 스컬이? 내가 죽으면 안 되겠는데?
이 캐릭터를 보신 분들 이분이 찾아올 것이지만입니다.
죽으면 망한다. 나니 죽여!
으쌰.
나니 써야지. 나니 스컬 나이스.
금모타, 금모타.
나니 스컬이랑 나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겁나
저 금모타 저기 보라색까지 가서 외출 때 떨어졌거든요.
나니 스컬. 아, 나니 스컬!
핸드폰으로 하는 거라서 좀 힘들어요.
죽었네. 오케이.
가끔씩은 한국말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건 내일 할 겁니다. 한국말도 궁금하신 분들. 고등 2개랑 산타 모자 2개랑 양말 13개 있으니까 그 크리스마스 버전 없는 반지 친구들은 보경이한테 보여주세요.
야, 니가 안 한다. 나니 스컬 들어가자. 미안해, 나니. 야, 니 죽어. 니 죽으면 내가 나니 스컬 일단 잘해. 야, 내 이름이 나니 스컬 아니라고!
번호번호한테 보여주세요.
오빠 이름을 나니 스컬로 바꿔줄래?
내일은 이름 공개하고 할 겁니다.
있어요.
으쌰.
나니 스컬!
깨마야매 또
애들이 나를 안 죽이는데? 나를 한 방 맞고 안 죽이는데?
깨마자매 좋아하냐고요? 네, 깨마자매 엄청 좋아해요.
나니 스컬! 나를 안 죽여. 나 가만히 있었는데. 나니 스컬!
엄청 좋아해요. 제 유튜브 좋아하는 게 깨마자매랑 그리고 하나님이랑 그리고 채이온의 쪽이랑 좋아해요.
나니 스컬, 나니 스컬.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애들이 바본가 봐. 날 안 죽여. 나 가운데 가만히 있었는데 안 죽여. 나니 스컬! 나니 스컬, 나니 스컬, 나니 몬터 스컬!
뭐야?
우리 집 지금 아직은 무심한 법 간대 한번 붙인
나니 스코 잘한다 이제, 그치?
무심한 법.
나이스!
응? 와, 이제 여기까지 왔네요. 말하다 보니까 바지랑 머리는 무료는 유료고요.
이거 한번 써볼까,
그리고 옷은 그 얼굴은 무료입니다. 로벅스 없는 게 아니라 로벅스가 4로벅스밖에 없어서 못 사는 거예요.
나 지금
점프 점프. 아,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
500이야.
엄청 많이 올랐죠. 반말 주의하세요.
다 했어, 다 했어.
많이 반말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.
야, 이거 세 개 망했는데.
가끔씩 올릴 거예요. 그래서
스카 2명 나이스.
오늘 첫 영상이라서 아주 가끔씩 올릴 거예요. 생각날 때마다. 그 다음에는 해피도 할 거예요. 내일은 여러분이 추천해주시는 타워나 점프맵이나 공포의 그 점프맵이나 추천해주세요. 추천해주셔도 됩니다. 댓글에. 캐치오는 블록이고 그래서부터는 진짜 점프반에서
나니 스컬!
좀 시끄러워요. 브로스타즈 때문에. 와, 깜짝이야.
오케이. 아야, 안 귀엽다, 안 귀엽지. 가자, 가자. 뭐 하는데? 이 나니 스컬아, 나니 스컬. 망했네, 이거. 이거 완전 망했는데, 이거.
좀 걸려서 제가 좀 많이 떨어질 수도.
나니 스컬, 나니 스컬. 나니 파워, 나니 파워, 나니 파워. 아니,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
나니, 나니 파워?
아니야.
지름길이거든요.
아니야, 나 혼자 못한다고 나니야.
오, 너무 lag 걸려.
Oh my god! 엄마마, 엄마마, 엄마마.
그래도 많이 안 떨어졌다. 이거 러버 하라고 그냥.
주지 마.
그러면 이지하죠. 그냥. 옆에서 그냥 난이 있을걸 모시기 모시기 하네요. 너무 시끄러워요. 혼자 영상 찍는 걸 너무 재밌어요.
나도 한 개인데.
혼자 찍는 걸. 가끔씩 동생이랑 찍을 거라서.
나니 스컬, 나니 스컬, 진짜.
그러니까 그리고 내 친구랑 동기가 그러니까 많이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, 저도 쌍 하고 싶어요.
밖에는 자나? 앉아?
여러분, 아또 쌍
아빠 하지 마요, 봐봐.
하게 해주시고. 오예, 뭐라고 여기 방심하면 떨어지는 거 알죠? 오, 됐어. 한 번에 했는데요?
아, 딱 한 번.
추워진다. 야, 니 다 죽. 야, 다 죽여.
근데 화면이 이상해서.
야, 내가 피 없다.
여기 부분이 좀 어려워요, 많이.
피가 없다.
아니야.
왜?
아니야, 너 필요 없어?
제가 첫영상이라서 라방 하는 것처럼 목소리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. 람쥐.
천인 줄 알았어.
오, 성공, 성공, 성공.
왔다마, 왔마, 왔마, 왔마. 아니야, 살아주고. 아니.
오, 어려웠어.
이 때문에 지금
오씨야, 오씨야.
나리스코 좀 살아줘. 나리스코.
오씨야. 저도 저기 하는 거 좀 따라 수도 있어요. 할 수도 있어요.
야, 나 근데
어, 살아주세요.
나리스코, 나리스코, 나리스코 죽지 마. 나리스코 죽지 마.
이제 한 방에 정말 죽음이에요.
나리스코.
아니, 옆에서는 그냥 라니스카 이러고 있어요. 아니, 진짜 진짜 여러분, 옆에서는 라니스카 이러고 있어요. 진짜. 좀
아니, 야, 니는 일단 끼워주지 마.
엄청 시끄러워요, 여러분. 고막
나리스코 진짜 죽지 마.
귀 막 터지겠어요, 완전.
한 대 맞는다.
오늘 이거 깨고 잘 거라서요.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남쥐. 용을 안 붙이고 쥐, 다람쥐 아니면 네요, 네, 네니요랑 그리고 다, 네, 네, 니다랑 이거 알겠습니다.
잘해야 돼.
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불편하신 분들은 말투를 바꿀게요.
그러니까 불편하시면 댓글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해주세요.
그래서 내가 이거 때릴 건데 어쩔 건데?
찍어봐. 오른쪽. 안돼, 죽었어요.
동민이 짜증.
오늘 못 깨겠네요. 내일 봐요. 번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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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 번호, 뽀빠.
아저씨 거 가자.
빠잉.